예쁘게 나오네. 원투님, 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세상오빠 치면 나와요, 유튜브. 오픈 멘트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세상오빠입니다. 오늘은 구룡포. 오케이. 오늘은 구룡포 강사2리 마을회관 근처예요. 바로 근처예요. 와, 여기 차박되고 되게 좋네요. 저 처음 왔는데 아니, 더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아차차. 오케이. 카메라 앵글 잡고 일단 빨리 준비해서 던져볼게요. 자, 오늘 미끼는 염장 지렁이. 아직은 며칠 묵은 거예요. 며칠 묵은 거. 자, 이거는 오늘 산 거요. 다 청갯지렁이에요. 염장한 거, 안 한 거. 염장한 거, 안 한 거. 자, 여러분들 오늘 채비는요, 블랙홀 서프 스파르타 S 520에 25짜리, 520에 25짜리. 그리고 또 하나는 캐스터 마스터N 450에 27짜리 쓸 거예요. 아직 채비도 못했네요. 부지런히 채비해야겠네요. 아무튼 캐스팅 한번 할게요. 캐스팅. 와, 캐스팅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되려나. 지금 바람이 이쪽에서 일로 불어요. 그 날아가면서 추가 이쪽으로, 추가 이렇게 이쪽으로 날아가네요. 뒤에 카메라가 있어서 약간 크로스 해야 되네. 지금 조금씩 먹고 있어, 조금씩. 아, 장대 큰 거요? 긴 거 깔짝댔다고요? 못 봤는데? 강사 1위 마을회관이요. 아, 바늘 바꿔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바늘을 걸지를 못하네. 진으로 바꿔야겠네요, 싹 다.
바람이 이쪽에서 일로 불어가지고 <laughs> 날아가다가 쫙 이렇게 와가지고 줄을 좀 잡아줬어요. 콩지님 유튜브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구독. 이쪽으로 보면 내항 있어요. 내항. 뭐 내항에 계세요 지금? 아, 콩지님 거기 계세요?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빨간색 분인가? 아, <laughs> 맞나요? 맞아요? 미치겠다. 아, 거기 계시는 거예요 지금? 아, 파란색. 아, 민작대 들고 계시네요. 좀 있으면 밤 되면 볼락 올라오겠죠, 볼락. 어, 왔다. 걸었어, 걸었어. 별로 크지 않아. 잡았어, 잡았어. 작아, 작아. 뭘까요? 그래, 놀래미 오래간만에 한수했네요. 사이즈는 작은데 거기 좀 있으면 볼락, 볼락 올라올 거예요. 볼락. 볼락 올라온다, 볼락. 놀래미 한수요. 방생할게요, 방생. 혹시 콩지님 이거 필요 없으시죠? 이거 한 10마리 드리면 되나요? 방생해요? 저는 방생해가지고 그물 같은 거 안 갖고 왔거든요. <laughs> 아니, 여기 수심이 안 나와서 원투 아니면 힘들 것 같아요. 방생이요! 그래도 요번 여름에 놀래미 잡고 이렇게 겨울에는 놀래미 처음 잡았네요. 놀래미 처음 잡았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부탁해요. 구독 부탁해요. 캐스팅. 요번에는 아예 여밭에 넣어버렸어요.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요번에는 그냥 완전 여에 넣어버렸어요. 밑걸림 있거나 말거나. 바로 입질 올 거야 아마. 여에 그냥 넣어버렸어요. 여에. 걸려있지 그럼.
이거 한 30분 그냥 냅뒀는데 여기가 100% 고기가 있는 게 아예 다 먹었어요. 원래 조금 이렇게 남겨놓거든요. 아예 고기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아까 입질 왔던 게 맞네요. 아예 여기 고기 있네, 고기 있어. 원래 이만큼 남겨놓거든요. 아, 이거 JW 피싱 1803, 1803. 1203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너무 작아 보이더라고요, 저거 쓰니까. 왔어, 왔어. 여기 보면 놀래미 밭 같은데요, 놀래미 밭? 네. 근데 이렇게 좀 촬영할 때만, 아, 방금 놀래미 한수 했어요. 놀래미 한수 했어요. 놀래미 한 요만한 거 잡았어요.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지금 빨간색 계속 깔짝대네요. 일단 미끼 좀 낄게요. 아까 놀래미 잡은 거 머리 하나만 몸통 깨기 하고 나머지는 목 깨기 했거든요. 올라오네. 참 신기하게. 요 앞에 보면 다 여밭이거든요. 아, 종선님 그거 주문해도 한두 달 기다려야 될 거예요. 그 많이, 저도 한 두 달, 1203을 더 기다렸어요. 1803보다. 이게 본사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 본사에서 이제 매장마다 나눠주거든요. 그 매장에다 미리 전화해서 예약하면 돼요. 이제 슬슬 밤 되면 염장한 거 한번 아, 오디님 오늘 비 안 온다는데요? 오늘 비 와요? 내항으로 한번 내항으로 붙여볼게요. 내항으로. 바로 있는데? 내항 던졌더니 바로 입질 오는데요? 오! 오! 아, 없다. 못 걸었다. 봤어요. 못 걸었어, 못 걸었어. 근데 있어, 있어, 있어. 그쪽에 고기 있는데요? 와, 저기 던지자마자 입질이네. 오늘 염장한 거 한번 써볼게요. 염장한 거. 어휴. 근데 여기에 지금 오게티가 있어요. 원래 일반 소금으로 하잖아요. 저 구운 소금으로 해봤어요. 유튜브 때문에 구운 소금으로 하면, 구운 소금. <laughs> 구운 소금인데 과연 입질을 할까요? 정말 궁금하죠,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입질이 오면은 진짜 이거 구운 소금으로만 써야 돼, 이제.
와, 멀리 쐈어요, 이번에. 좀 멀리 쐈어요, 이번에는. 바람도 안 불고 딱 좋아요, 지금. 제발 구운 소금에 힘을 부려. 지성감 이모님 계세요? 와, 그래도 캐스팅 한 세네 번밖에 못했거든요. 이거 준비 아니라. 근데 놀래미 한 마리 잡았네요. 놀래미. 추 지금 30호 쓰고 있어요. 30호요. 싱커 30. 진짜 긴 거 스파르타 입질 오면 대박인데요. 구운 소금. 입질 안 올 수도 있어요. 비 오면 안 되는데. 비 조금 내리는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 염장한 거 건들지도 않네요. 진짜 미치겠네. 비슷한 곳에서 하나 염장, 하나는 그냥 생미끼 걸어봤어요. 만약에 빨간색 바로 오면은 그냥 염장한 걸 안 먹는다고 보면 돼요. 양쪽 다 뭐 별로 없으니까 몰라요. 아직 염장한 거 몰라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래, 이 시간대 되면 이제 좀 잠잠해지고 이제 쓱 이제 야간 낚시 준비하는 건데 여기 지금 거의 안 내리긴 안 내리는데. 아, 지금 시기가 딱 5시니까 잔챙이들이 사라질 시기예요. 잔챙이들이. 비는 그쳤어요. 비는 그쳤어요 일단. 근데 여기 앞에 갯바위 여기 옆에 있어요 자리. 잠깐만요. 근데 좀 멀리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멀리 던져야, 찌낚시 하시잖아요. 좀 멀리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숭, 숭. 왔어요, 왔어, 왔어. 작아, 작아. 뭐야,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아이. 얘기한다고. 작아. 아, 못 걸었나? 걸었는데 작아, 작아. 여기 진짜 놀래미 밭이었어요. 놀래미 밭이었어, 놀래미. 한 수 더요. 놀래미 밭이네, 놀래미 밭.
염장한 거 건들지도 않아요. 건들지도. 네? 염장한 거 건들지도 않아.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쁘다. 구룡포 노래미. 귀여워요, 귀여워. 방생할게요. 여러분들, 이 뭐야 또. 아, 작아요, 작아. 이건 작아. 방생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쪽 위험한가 여기? 할만할 것 같은데. 예, 여기. 아니야, 하세요. 시끄러워도 돼요. 오셔서 하세요. 야, 오늘 낚시하기 딱이네. 여러분들 오늘 진짜 낚시하기 딱이에요. 낚시하기 예술. 서울에선 6시간 40분 걸릴 것 같은데. 아, 아니요, 3시간이면 와요. 3시간 좀 쏘면은. 형님, 오늘 바람 하나도 안 불어요. 예술이에요, 예술. 근데 비 올 거라고 그러던데. 바람 하나도 안 불어요. 강사 1위에요, 강사 1위. <laughs> 안 빠지네요. 에이, 아이, 걸렸어. 저희 옆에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 왔어요. 잠깐 저 채비 만들 때까지 시청을 한번 해주세요. 잠깐만요. 하령님 반가워요. 잠깐 하얀 조명으로. 그렇지. 잘 보이죠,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진짜 좋네요, 오늘. 네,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 자, 캐스팅 갈게요. 나이스! 일부러 잡아주셨다.
<laughs> 지성아 비모님 구독 누르시려면, 와, 비 조금씩 내리는데 보이나? 이러면 안 되는데. 긴 거 입질 왔어요, 긴 거. 근데 비 와가지고, 아, 일단 이거 한 마리 잡을게요. 아, 이거 잠깐만요. 이제 방송 장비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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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떠보기 그냥. 오.
한 번 더. 와, 물었다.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아요.
이야.
사이즈 괜찮아요. 와, 힘쓰다. 사이즈 괜찮아요. 크다.
뭐지?
뭘까? 일단 올렸어요. 뭐지? 치고 나간다.
뭐지?
뭘까요? 뭐야?
사이즈 크다.
와, 놀래미 이거 사이즈 크다.
오.
와, 치고 나가네. 와, 사이즈 좋다 이거. 와, 크다 이거.
이야. 이야. 노래미네.
한 건 했다. 와, 놀래미 사이즈 봐봐요. 와, 와, 여러분들 봤어요? 여러분들, 와, 사이즈 좋다 이거.
이야.
잠깐만요. 보여요? 사이즈 좋은 거? 제 얼굴보다 커요. 아, 방금 시청자 많았는데. 와, 사이즈 좋죠?
예, 와.
아유, 와.
유튜브 각 하나 나.
예, 유튜브 각 하나 나왔네요. 오늘 유튜브가. 이거 후레쉬 빨리 꺼야 돼. 와, 묵직하네. 여러분들, 쥐놀래미 최대어 나왔네요. 최대어. 쥐놀래미 최대어. 줄자로 한번 재봐야겠어요. 와, 크다. 아, 기분 좋네요. 안 커 보이나? 딱 봐도 큰데? 네, 커요, 이거. 잠깐만요.
와, 힘쓸 때부터 알아봤다 너. 여기 있긴 있네요. 네, 고기가 있긴 있어.
우리가 어복이 없네.
와, 봐봐, 사이즈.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 손 봐요. 제 손 보고 이거 봐봐요. 손이 두 개. 사이즈 봐봐. <laughs> 그지? 자, 일단 빼올게요. 이거는 진짜 크다. 보세요. 와, 여러분들 이거 사이즈 봐봐요. 와, 그죠? 이게 제가 손이 작은 게 아니고 커요 진짜로. 이게 와, 유튜브 오래간만에 유튜브가 하나 나왔네요. 이것도 저는 방생이죠 뭐. 근데 바늘을 안 빼줘가지고 방생할게요. 최고입니다. 최고. 와, 제 얼굴이랑 비교해보세요. 제 얼굴이랑. 방생할게요. 방생. 인사 한번 해라. 와, 닦고 인사 한번 해. 반갑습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생! 야, 오늘 완전 샷입니다. 종선님 오늘 고마웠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볼게요.